말씀으로 시작하는 축복의 하루. 오늘은 열왕기상 십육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유다의 아사왕 제삼십팔 년에 오므리의 아들 아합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니라. 오므리의 아들 아합이 사마리아에서 이십이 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리니라. 오므리의 아들 아합이 그의 이전의 모든 사람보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더욱 행하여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 행하는 것을 오히려 가볍게 여기며 시돈 사람의 왕 엘바알의 딸 이세벨을 아내로 삼고 가서 바알을 섬겨 예배하고 사마리아에 건축한 바알의 신전 안에 바알을 위하여 제단을 쌓으며 또 아세라상을 만들었으니 그는 그 이전에 이스라엘의 모든 왕보다 심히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였더라. 그 시대에 베델 사람 히엘이 여리고를 건축하였는데 그가 그 터전을 쌓을 때에 맏아들 아비람을 이뤘고 그 성문을 세울 때에 막내 아들 스굽을 이뤘으니 여호와께서 눈의 아들 여호수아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아멘. 오늘도 좋으신 우리 주님의 은총과 평화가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여러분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북왕국 이스라엘의 모습을 계속해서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여로보암 하면 이십이 년간 북이스라엘 통치했고 여로보암의 죄가 있죠. 그의 두려움과 그의 교만이 결국 그를 자기 마음대로 제사장 삼고 산당을 세웠으며 절기를 만들어 마음대로 예배했기 때문에 그 여로보암의 죄는 굉장히 컸습니다. 그 다음 아들 나답은 이 년간밖에 나라를 통치하지 못했고 바로 반역자가 생겨나서 바사, 엘라, 시므리, 오므리까지 계속해서 피비린내 나는 역사의 반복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계속 악을 행한데 더 힘써 악을 행했고 이후에 이스라엘 왕 중에서도 가장 악독한 왕 아합, 오늘의 주인공이 서기까지도 북왕국 이스라엘은 계속해서 남왕국처럼 악하든 선하든 다윗의 자손에서 계속 왕이 나지 못한 채 반역과 또 다른 반역의 일상으로 지금 역사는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 북왕국 이스라엘 이제 아합 왕 이십이 년간 그것도 악독한 왕으로 세워져서 다스렸지만 그의 나라는 어떠했습니까? 우리 삼십 절 말씀, 삼십일 절 말씀을 함께 봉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므리 아들 아합이 그의 이전의 모든 사람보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더욱 행하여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 행하는 것을 오히려 가볍게 여기며 시돈 사람의 왕 엘바알의 딸 이세벨을 아내로 삼고 가서 바알을 섬겨 예배하고. 시돈 사람, 과거 솔로몬이 두로에서 많은 무역을 통해서 수많은 부를 그리고 수많은 무역을 통해서 나라의 강건함과 정치적 안정을 꾀했듯이 오늘의 주인공 아합, 북이스라엘 중에서도 가장 여호와 그 전 때에 있었던 여로보암의 죄를 가볍게 여길 정도로 그의 악독은 아주 심각했습니다. 그러나 오늘 여기 시돈과 함께 무역함으로 인해서 그의 정치적 안정과 나라의 부는 쌓였습니다. 굉장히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 실제로 나라는 정치적으로 안정되고 부강해지고 있지만 오늘 역사는 기록하기를 여로보암의 죄를 가볍게 여길 만큼 그의 악독을 굉장히 아주 호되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나의 인생은 어떻습니까? 내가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 없이 부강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 없이 내가 평안한 것 아닙니까? 이 땅 가운데 평화를 누리는 것 같고 내 삶 가운데는 하나님 없이도 충분히 안정을 누립니다. 하나님을 믿느니 내 통장의 잔고를 믿어라. 하나님을 믿느니 내 주먹을 믿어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처럼 하나님 없는 인생은 역사에 기록되기를 다른 어떠한 악한 왕보다도 더 악했다, 악을 힘써 행했다라고 평가합니다. 이들의 결론은 우리는 뒷부분을 읽지 않아도 뻔하게 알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나의 삶이 어떻습니까? 힘들고 어렵더라도 주님과 함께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 없이도 너무나 평화롭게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까? 차라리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갈 때에 우리의 인생이 영원하지 않을진데, 우리의 평화가 영원하지 않을진데, 인생은 굽이굽이 up and down이 항상 반복되고 있을진데, 우리는 그 순간 내가 위에 있는가 아래에 있는가가 중요치 않고 오늘 이 하루도 내 마음이 주님과 함께 있는가, 괴로운 때도 주님의 얼굴을 보고 있는가, 내가 평안한 때에도 교만하지 않고 겸손한 마음으로 주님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내게 주신 것을 선한 영향력으로 살아가며 가치 있는 인생, 정말 하나님 주시는 진정한 평화를 누리고 있는가 점검해 보시는 오늘 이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없는 부는 피폐하게 됩니다. 하나님 없는 부는 몇 대를 넘어가지 않아 더욱더 주님과 멀어지는 데 사용되어집니다. 언제나 어디에서나 그리스도인으로 주님과 함께 동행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는 그렇기 때문에 시돈과 무역함으로 해서 거기서는 수많은 바알신, 아세라신, 하나님이 보시기에 너무 역겨워하는 것들을 그는 온 힘을 다해서 섬깁니다. 그로 인해서 나라의 부강과 정치적 안정을 꾀하지만 삼십삼 절을 읽습니다. 또 아세라 상을 만들었으니 그는 그 이전에 이스라엘의 모든 왕보다 심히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였더라. 우리가 하나님을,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리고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지는 못할 망정 힘써 악을 행하여 주님을 노하게 하지 않는 우리의 인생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마지막 삼십사 절에 조금은 생뚱맞아 보이는 이야기를 우리에게 서술하죠. 삼십사 절 말씀 봉독해 봅니다. 그 시대에 베델 사람 히엘이 여리고를 건축하였는데 그가 그 터를 쌓을 때에 맏아들 아비람을 잃었고 그 성문을 세울 때에 막내 아들 스굽을 잃었으니 여호와께서 눈의 아들 여호수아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갑자기 히엘이라는 사람이 등장하고 여리고성을 건축하는데 그의 맏아들과 막내 아들이 죽었다라는 것을 생뚱맞아 보이지만 이야기합니다. 두 아들이 여호수아가 육 장, 여호수아서 육 장 이십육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리고를 건축하는 자는 여호와 앞에서 저주를 받을 것이라. 그 기초를 쌓을 때에 그 맏아들이 이를 것이요 그 문을 세울 때에 그의 막내 아들을 잃으리라. 예언하지요. 히에, 히엘의 아들은 오늘 삼십사 절과 마찬가지로 맏아들 아비람을 잃고 또 문을 세울 때에 막내 아들 스굽을 잃습니다. 이것은 복선과도 같습니다. 오늘 아합 왕, 악을 행하되 힘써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서 악을 행한 이 아합 왕의 두 아들도 죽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언자들을 통하여서 또 하나님 기뻐하시는 자들을 통하여 살리는 역사, 다른 아들을 살리는 역사도 일어납니다.
결국 악한 자들의 자손은 끊어질 것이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자는 죽어도 살리시는 역사를 통하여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서는 자, 힘들더라도 고난 가운데 있더라도 우리의 삶을 지키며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애쓰는 자, 하나님 사랑하기를 애쓰는 자들의 자손과 가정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살려주시며 넘어져도 넘어지지 않을 것이고 쓰러져도 쓰러지지 않을 것이고 일으키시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예언자들을 통해서 새로운 희망을 선포하기 위해서 오늘 삼십사 절이 있습니다. 악한 자는 흥한 것 같지만 결국 망한 것이고 정말 하나님과 함께한 자는 망한 것 같지만 망한 것이 아니라 다시 살리시고 일으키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믿고 오늘 이 하루도 어떠한 순간에도 내가 위에 있든지 아래에 있든지 어디에 있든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하시는 참 축복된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정말 이스라엘, 특히 북왕국 이스라엘 역대 지략에 힘써 악을 행했던 아합 왕의 등장을 봅니다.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사 아버지 악과 결탁하여 부를 누리지 않게 하시고 악과 결탁하여 평화를 누리지 않고 오히려 고난받더라도 하나님 앞에서 정의로운 것에 서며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서서 우리의 삶이 든든한 예수 그리스도의 반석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 오늘 이 하루도 주님 앞에서 죽어도 산 자 같고 망해도 성공한 자 같은 참 부활의 주를 모시고 우리의 인생이 날마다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귀한 인생, 언제나 어디서나 그리스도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살아낼 수 있도록 오늘 하루 우리에게 용기 주시고 힘 주시고 위로하시며 격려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Hallelujah, praise the one who set me free. Hallelujah, death has lost its grip on me. You have broken every chain. There's salvation in your name, Jesus Christ, my living hope.